자, 이번엔 백칠 번 볼게요. 좌표 평면에 서른 개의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. 자, 이제 그 대문자 r이 들어갈 수 있는 게 일부터 삼십까지 있고요. 이 서른 개의 원과 어, 직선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마이너스 십오는 영이 만나는 점의 개수는 어, 몇 개인가? 자, 이렇게 지금 나왔거든요. 지금 어, 반지름은 지금 정해진 상태가 아니야. 단지 이 원은 중심이 원점이라는 것밖에 모르고 반지름이 이제 어, 변할 거예요. 일부터 시작해서 음, 루트 삼십까지 이렇게 변하는 것 같거든요. 음. 자, 우선은 음, 저 직선부터 살짝 그려볼게요. 음. 자, 지금 보면은 x절편이 오고 y절편이 사분의 십오니까 어, 한 삼 점 얼마 정도 될 것 같아요. 자, x절편이 오고 음, 얘는 한 삼 점 얼마 정도 되니까 자, 대략 이런 직선일 거야. 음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에 원이 이제 그려질 텐데 어, 자, 근데 아무렇게나 다 만나는 게 아니죠. 뭐 요 정도 원이라면은 교점이 없었겠지, 그치? 음. 자, 이 정도 원이면 교점이 없을 거고, 교점이 생기기 시작하는 순간이 바로 언제일까? 교점이 생기기 시작하는 순간이 바로 요 원하고 직선하고 이렇게 접할 때부터 자, 교점이 생기기 시작하죠. 그죠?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점점 이제 원이 커질 거야. 그지? 아이고, 원이 찐빵이 됐네. 음, 원이 이런 식으로 커지게 될 텐데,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원이 커짐에 따라서 어차피 교점이 이제 중, 이제 <clears throat> 교점이 이렇게 한 개 생기기 시작한 순간이 있을 거고, 그 다음부터는 이제 어떻게 돼요? 무조건. 무조건 교점은 이런 식으로 두 개씩, 아이고, 두 개씩 생기는 거죠. 이해되시나요? 음, 이런 식의 구조가 될 거란 말이야. 음, 그럼 결국 뭐냐면은 접하는 순간만 딱 찾아주면 그 다음부터는 교점은 다 두 개씩일 거다. 자, 그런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케이? 자, 그러면은 음, 접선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죠, 여러분들? 음, 접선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거? 이 길이가 결국 뭐죠? 점과 자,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, 그지? 그 녀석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D하고 반지름 R하고 똑같은 상황이죠. 그지? 접선일 때 가장 중요한 게 바로 D는 R. 요거를 갖다 구하는 거잖아. 맞죠? 자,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자, 한번 구해보자. 삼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사 와이, 아니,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마이너스 십오는 영하고요. 원점까지의 우선 거리를 갖다가 한번 구해봅시다. 자, 요 D를 한번 구해볼게요. 그럼 D는 루트 자, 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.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은 모르면 큰일 나죠. 그죠? 자, 그리고 빵빵 여기다가 엑스와이 대입했을 때 절대값 마이너스 십오가 나오고, 자, 그럼 밑에는 루트 이십오니까 오분의 십오.
바로 삼이 나오죠. 그치? 그 녀석이, 자, 이제 여기서는 이게 반지름의 제곱짜리잖아. 그럼 실제 반지름은 얼마가 돼야 돼? 여기다가 루트 씌운 녀석이 돼야 되겠죠. 그래서 접선일 때 저렇게 한 점에서 만날 때 값이 바로 얼마가 되는 거야? 그때의 R 값을 구하면은 바로 구가 된다는 거예요. 이해되세요? 자, 그러면은 음, 그럼 벌써 다 끝났네. 자, R 값이 R 값이 구일 때 교점이 몇 개? 한 개. 접하는 상황이니까. 맞아요? 자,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 십부터 시작해서 삼십까지잖아, 어차피. 십부터 삼십까지의 교점은 무조건 몇 개가 나온다? 두 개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겠죠. 이해되세요? 음, 자, 따라서 끝났죠. 그러면은 교점 한 개하고 구일 때 한 개하고, 자, 십부터 삼십일, 십부터 삼십. 그 설마 이거 숫자도 손가락 발가락 갖다 세는 거 아니죠, 그죠? 음, 이런 거 개수 셀 때 어떻게 해? 큰 거에서 작은 거 뺀 다음에 둘 다 들어가면은 하나를 더해주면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요 스물한 개는 교점이 몇 개씩 나온다? 두 개씩 나온다. 그래서 합쳐가지고 총 마흔세 개의 교점이 나온다. 자, 되셨습니까?